어, 슬퍼. 눈물 날 것 같아.
붙어, 붙어, 붙어. 저 끝에 안 나올 것 같아.
눈물 주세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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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와.
눈물 있어요, 눈물?
여기 앉아, 초록 옆에 앉아.
눈물 있어요?
너 연기자.
야, 너 옷 벗어야 돼, 위에.
누, 누를게요.
너무 흰소복인데. 눈물 흘려야 되는 거야?
눈물 흘려야지 배우면. 천일 야사. 다다다다. 네. 다다다다.
안녕하십니까. 연기자 조기태입니다. 방초록 티비, 어, 그동안 여러분들 사랑 많이 해주셔서.
뭐야, 씨. 조용히 안 해?
<laughs> 방, 다시 다시 방초록 티비가 아니라 천일야사로 얘기하라고?
어, 오케이. 아니, 아니, 천일야사 오늘 마지막 촬영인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그 얘기예요?
네.
자, 천일야사 오늘 마지막까지 다들 고생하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동안 천일이 지났나 봐요. 이천일, 삼천일, 사천일 해가지고 시즌 투를 또 만들어야 될 텐데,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그리고 방초록 티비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앞으로도 알림 설정까지.
귀엽네. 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방초록, 배우 방초록한테.
음, 방, 어, 배우 방초록은, 음, 어, 뭐라 그래야 될까?
할 말이 없나요?
아니, 할 말은 많은데 딱히 말할 게 없어서.
네.
자, 배우 방초록은 어, 양파다.
네.
너무 뻔한가?
어? 아, 너무 뻔하다, 진짜.
어, 냄새 난다.
아, <laughs> 나이스.
<laughs> 안녕.
알았어.
어, 늘 항상 열심히 하기 때문에 <laughs> 몸에서 양파 냄새가 나.
안녕. 네. 아이, 진짜. 컷!
뭔데?
오빠 누구세요?
동영상이야? 저요 배우 안준호입니다.
배, 아, 안준한데 그 천일야사 오늘 마지막 촬영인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소감이요? 뭐, 그냥, 어, 뭐, 그냥, 어, 뭐, 그냥, 음, 아니, 아무 생각 없어요, 진짜로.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진짜요?
실감이 안 나요.
아, 그쵸.
내일 또 촬영할 것 같은 느낌?
아, 그쵸.
근데 내일 촬영이 없다는 거?
어.
가슴이 아파요.
<laughs> 배우, 아!
이게 뭐 먹고 살죠? <laughs>
배우 방초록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방초록 같아요? 어, 처음에는 연인으로 만났다가 <laughs> 마지막은 딸로 끝나는 <laughs> 어, 천일야사 인생에서 만난 어, 우리 방초록 동생이 정말 예쁘고, 아, 우리 천일야사 남자들이 모두 좋아하는 배우죠.
네. 그래? 아, 아, 그러네. 음. 아, 그러네.
아, 연출자도 다 좋아하고 아주 좋겠어요, 그냥.
아.
어, 앞으로 승승장구하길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랑해요, 오빠.
아유, 감사합니다. 뭐 음, 사랑하는 거 비밀이에요.
음. 가, 빨리, 그럼.
<laughs> 알았어요?
어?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인데 어떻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예, 저
시원섭섭합니다.
<laughs> 왕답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주 시원섭섭하구나.
어, 아, 그렇습니까. 그럼 어떻게 마지막으로 어, 배우 방초록한테 한마디도 해주세요.
음, 초록이 한 이십 년 동안 수고 많았고, 음, 어, 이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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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만난 지가 한 이십 년 됐는데, 어,
이십 년? <laughs> 오빠, 나 한, 한 십 년밖에 안 했어요, 저.
이십 대 초반 때
나 열 살에 본 거야, 오빠?
이십 대 초반에 봐서 이렇게 마흔이 넘을 때까지 참 고생 많았다.
아, 그치. 이 오빠, 오빠 치매지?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에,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배우 김현동이었습니다. 네.
아유, 뭔가.
조만간 또 봬요 이래.
뭐라고? <laughs> 누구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배우 이성준입니다. 네.
아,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인데 어떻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굉장히 시원섭섭한 감정이 들고요. 어, 그리고 또 마치 끝남이 있으면 또 새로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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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배우라면 진짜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아이, 설마. 가짜? <laughs> 네. 그럼 시원섭섭하십니까?
네, 많이 시원섭섭합니다.
아, 진짜요? 그럼 이제 배우 방초록에게 한마디.
아, 이제 좀 친해졌다 싶었는데
<laughs> 동갑인 거 드디어 이제 말랐는데.
드디어 이제 말랐는데.
어, 개소리를. <laughs> 어, 개소리가. <laughs> 제 개소리가. <laughs> 네. 어떻게 친해졌는데 이제 다시 멀어지겠네요.
아니죠.
아니야?
이거를 기점으로 또 어디선가 또 더 친해질 기회가 생기기를.
어. 아. 알겠습니다. 오! 오! 정말. 오! 저 여기는 안 도와준다. 여기는 안 되겠다. 여기 개소리랑 여기 저기 무슨 뭐, 뭐 냄비 소리랑 안 되겠네요. 컷.
어, 안녕.
안녕.
또 봐요.
아, 뭐 숨길?
말을 해주라고.
아, 누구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백원식입니다.
네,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 하시는 소감이 어떤가요?
아, 참 저한테는 참 의미가 깊은 이 작품이에요. 뭐 저는 처음부터 이 전 어메이징부터 오늘까지 거의 한 칠 년이라는 시간 같이 했기 때문에 참 애정이 있는 작품이죠. 많이 아쉽고 좀, 좀 시원섭섭해요.
음, 혹시 방초록 배우에게 할 말은 없나요?
방초록 배우 뭐 저하고 좀 뭐
<laughs> 쯧을 몇 번 하시는 거죠?
네. <laughs> 네, 뭐 우리 방초록 배우 많이 이뻐해 주세요, 여러분. <laughs>
구독 좀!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 포토존입니까?
네네, 포토존인 거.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아, 누구시죠, 혹시?
네, 안녕하세요. 스물한 살 정재욱입니다.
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아, 네. 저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 하시는 소감 좀 한번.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어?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네.
아, 또 이렇게 천일야사가 끝났네요. 아쉽게도.
<laughs> 끝, 끝인가요, 저희? 아, 예. 그럼 저한테 혹시 방초록 배우에게 한 말씀.
아, 아, 그래요? 아, 이거 어디서 나오신 거예요?
아니, 뭐, 그냥 빨리 말하세요.
그 출처를 좀 알고서 제가.
아예 출처 없어요. 그냥 얘기하세요.
아, 그래, 아, 그런가요?
예.
네. 방초록 배우한테요?
네네네.
네, 방초록 씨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오늘 연기 잘 봤습니다. 그리고 그, 거기 좀 어색한 부분 조금만 <laughs> 메꿔주시면 좀 멋진 배우로 성장하실 것 같아요.
어, 진짜. 최악이야.
네. 네, 좀 머리 색깔 좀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 네네네.
아, 네네.
네, 반, 반가웠습니다.
아, 네네.
네네. 다시 보지, 네, 다시 볼 기회가 없을 것 같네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네.
네, 일로 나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네.
네네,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진짜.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누구시죠?
저요?
네.
뚱인데요?
<laughs> 누구시냐고요?
누구 실제로 말하라는 거야?
누구시냐고요?
누구냐고 물어보면 말해주는 게 인지상정이긴 한데 뭐라고 말해야 되냐고요? 아니 뭐 사전에 설명을 해주고.
누구시냐고? 아니, 그런 거 없어요. 누구시냐고. 다 이렇게 찍었어요. 누구세요?
아 진짜?
아, 이렇게 따진 사람 처음 봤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네.
연기자 김장환이라고 합니다. 이제 김민주로 바뀌고요.
아, 네.
원래 제 이름입니다.
아.
김민주 아니 뭘 모르겠어요. 방초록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이거 방초록티비 아닌데요?
그럼 뭐죠?
그냥 찍는 거예요. 아, 그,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에 선택되셨는데, 어떻게 소감 한마디.
너무 영광스럽고요.
네.
어, 저는 진짜로 그, 어, 만약에 배역이 아니더라도 진짜로 저는 와가지고 많이 스태프들과 회동을 나누고 같이 도와주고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너무 영광스럽게도 배역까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아, 어떻게 뭐 슬퍼거나 이러진 않나요? 마지막인데.
마지막 아직 솔직히 말하면 실감이 안 나요.
아, 진짜. 다른 배우들 다 우셨는데.
안 나서 잠깐만요. 한 십 분만 시간 주실래요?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는 짧고 굵게 가기 때문에. 자. 아, 근데 진짜 마지막이라 너무 속상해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실감 안 나는데 이제 조금 조금씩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헤어진 여자친구 이별하고 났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laughs> 전혀
아, 저는 약간 그런데요.
모르겠는데요?
이별하고 나면 당장 원래 남자들이 그래요.
네.
당장 이별하고 나면 별로 안, 안 슬프거든요. 당장. 근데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면 미칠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막 맨날 보고 싶고.
아, 진짜. 어떡해.
그래서 항상 술 먹고 자니 하거든요. 저도 이렇게 다인티비에 가서 자니 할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거 김장환 토크쇼인가요, 오늘? 다른 사람 다 일 분 안에 끝났는데 지금 이 분 넘어가고 있어요.
몰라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어, 그, 방초록에게 한마디 해줘, 방초록 배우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네.
방초록티비 아니라면서요.
아니, 저한테요. 그러니까 방초록에게요. 배우 방초록에게요.
너무 같이 연기할 때마다 초록이한테 많이 배우고 초록이를 보면서 많이 느껴. 이거 진짜 팩트예요. 저는 아니 근데 이거는 디테일하게는 나중에 술 한잔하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뭘 느꼈어?
<laughs> 그냥 초록이랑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초록이랑 하는 촬영이 저는 되게 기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고쳐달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혹시 뭐?
가야 되니까 그만할.
<laughs> 네네.
그만. 방초록 사랑해. 응.
안녕.
안녕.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누구시죠? 아, <laughs> 누구시죠?
사진 아니에요?
누구시죠?
이미애입니다.
에.
초선의 추모예요.
아니, 그러고 계시니까 전혀 주모 같지 않아요.
아, 또 이 내 이 아이템이 어디 갔지? <laughs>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이라고 오신 건가요?
그렇죠.
네, 그 어떻게 마지막 촬영 소감이 어떤가요?
음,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애 하나 키운 걸 시집 보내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배를 그렇게 긁으시면서 얘기하시는 건가요?
예, 좀 극적극적 좀 그러네요. 오금이 좀 약간 근질근질하네요.
천일야사에 주모셨는데
아, 그럼요. 제가 일 회 때부터 출연했죠.
아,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속상할 것 같아요.
좀 많이 아쉽네요.
많이 아쉬워요. 네. 저한테 뭐 방초록 배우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배달.
아, 서로가 사랑해.
<laughs> 언니, 시키는 대로 연기를 잘해야지.
어, 아, 방초록 배우님, 아, 최고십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자, 여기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인데 그 왜 오셨죠? <laughs> 누구세요, 우선?
안녕하세요. 저 코점, 코점 언니 장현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천일야사 마지막 촬영이라서 오신 건가요?
네, 인사드리러 왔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날씨가 어, 네.
아, 아, 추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입고 오셨나요?
야, 이렇게 입었으면 뭐 재수치를 이렇게 하면서 해야지.
어, 지금 어, 어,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천일야사 마지막 소감 한번 해주세요.
어, 정말 추억이 많이 깃든 프로그램이고 어, 단역으로부터 시작해서 주연까지 마무리를 하게 돼서 정말 감동이 깊고 너무 슬퍼요. 저도 정말. 그리고 항상 방초록 연기자님, 배우님 응원하고요.
성
너무 잘하셔서 많이 존경합니다.
시킨 대로 잘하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배우 방초록입니다. 네, 천일야사 피디님이 찍마. 미쳤나봐.
저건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안
음. <laughs> 어머.
왜 울어?
나는 안 될 것 같아.
아무튼 저 이십 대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누가 보면 대상 받은 줄 알겠다, 그치? <laughs> 미쳤나봐, 큰일 났다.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그 피디님들이랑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님들, 실장님 다 어, 감사하고 음, 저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피디님이 찍지 말았어야 돼. 그러니까 눈물이 나지. 에이씨. 운다, 실장님 운다. 진짜 울어요? 이거 왜 슬? 어, 끝까지 찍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실장님은 안 돼.
되게 잘한다, 너.
빨라 얘는.
오늘은
이래, 이래.
조금만 들어줄래요?